사람을 생각합니다. 기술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위한 기술로 제품이 만들어집니다. 이것이 한국과학진흥원이 바라는 세상입니다. 2009년 카이스트의 작은 열정들이 모여 한국과학진흥원은 시작했습니다. 끊임없는 도전을 통해 한국과학진흥원은 바이오 산업의 개척을 시작했고, 마침내 건강한 제품들과 신약을 개발해내기 시작했습니다. 도전과 열정의 7년은 한국과학진흥원을 세상이 주목하는 바이오 산업의 선두주자로 만들어주었습니다. 한국과학진흥원은 사람을 행복하고 환경을 건강하게 만들겠다는 신념으로 도전과 열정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매 순간 우리 가족의 건강을 위협하는 수많은 세균들과 질병들. 한국과학진흥원은 가족을 지킨다는 마음으로 건강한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고효율 친환경 살균수 메디오클은 각종 세균과 바이러스, 유해균을 살균 소독해 우리 생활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있습니다. 물의 전기분해를 통해 생성된 친환경 수소수 포터블 메디나이저는 깨끗한 세정 효과로 아토피 치료에 탁월한 효과를 보이며 아토피 협회의 인증을 받았으며, 최근에는 휴대용 수소수 메디하이드로의 개발을 통해 보다 쉽고 편리하게 수소수를 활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특히 본초 강목을 토대로 연구한 황칠나무는 항암, 항산화 등의 약리효과와 고혈압, 간세포 보호, 골다공증 예방의 특허를 취득하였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부분에서부터 우리의 생활과 건강을 지켜온 한국과학진흥원은 오늘도 더 나은 내일을 위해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국민의 건강을 생각하며 꾸준히 성장해온 한국과학진흥원은 주위를 둘러보며 함께 성장해가고 있습니다. 한국과학진흥원은 지난 7년간 장애인들과 소외계층을 위한 자원봉사활동과 소년소녀 가장을 위한 장학재단을 운영하고 있으며, 일자리 창출을 통해 나눔과 배려가 있는 사회적 공헌 기업을 만들어 왔습니다.
임동표.
또한 한국과학진흥원 등용문 제도를 통한 공정한 승진 기회의 발판을 마련해 함께 성장해가고 있습니다. 나아가 아프리카 오지와 미얀마 등의 동남아 선교활동 지원과 그들에게 필요한 전기와 물을 공급하며 한국뿐 아니라 세계 곳곳의 어려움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소중한 땅 독도. 한국과학진흥원은 독도의 자주권을 세계 만방에 알리는 캠페인을 스스로 개최하며 한국과학진흥원의 자긍심을 높이고 있습니다.
예, 광복 70주년 행사 일환으로 독도 방문 캠페인으로 인하여 오늘 독도를 방문하였습니다.
우리 한국과학진흥원 임원 30명과 함께 독도 캠페인에 오늘 이렇게 오게 돼서 아주 영광스럽고 기쁜 날입니다.
독도는 대한민국 땅입니다. 독도 만세입니다. 한국과학진흥원 화이팅입니다.
깨끗한 생활 환경을 만들고 싶습니다. 건강한 세상을 만들고 싶습니다. 세상과 함께 성장하고 싶습니다. 한국과학진흥원의 미래는 대한민국과 함께, 세계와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세상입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인의 건강을 위한 글로벌 바이오 산업의 외길 계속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